자, f prime 함수가 연속인, 이거 지금 현주가 대신 털리고 있는 거야. 아무리 봐도 뒤에 앉아있는 그 네 명한테 내가 물어봤을 때 이 대답을 전부 다 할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 야, 얘가 연속함수래. 이 친구의 1에서의 극한값이 궁금해. 함수값으로 대신 구할 수 있지. 왜? 연속이니까. 연속이라는 건 극한과 함수값이 항상 똑같다는 거 아니야. 너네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응? 현주 뭐 하고 있어? 알아야지. 응. 일단 보세요. 왼쪽은 이대로 놔둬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겠죠? 왼쪽은 이렇게 구해도 되고 얘로 구해도 되겠죠? 자, 오른쪽은요? 오른쪽은 극한을 구해야죠. 구해보니까 얘분의 얘랑 얘분의 얘로 나눠보면 될 것 같아요. 나눠보니까 얘는 약분돼서 limit x가 1로 갈 때 x 플러스 1이고요. 옆에 거는 x 마이너스 1분의 fx가 나왔어요. <clears throat> 자, 봅시다. 가만히 보니까 자, 분모 0으로 가죠. 네, 얘는 뭐 문제가 없죠. 1 집어넣으면 2니까. 분모 0으로 가는데 값이 나와야 된대요. prime 1이 있어야 돼요. 왜 있어야 돼요? 왜 있어야 돼? 얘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아니야. 왜 있어야 돼?
연속
연속함수니까. 얘가 연속함수니까 값이 있어야지. 값이 있어야 되니까 얘도 값이 있어야 되겠다. F1이 0이네요. 얘가 0이 돼야 되겠네요. 이 약분 돼야 되겠다는 뜻이죠? 약분이 된다는 건 이거 뭔 뜻이야? 이제 0분의 0꼴이니까 이거 뭐예요? f'1이죠. 얘가 f'1이 나오겠죠? f'1의 1의 정의잖아요. f'1의 정의. 그쵸? 자, 1 집어넣으니까 2 빼기 f'1이랑 왼쪽에 있는 얘랑 같다고 나왔네요. 그러니까 이게 나온 경우랑 이게 나온 경우가 서로 달라요. 얘는 뭐 때문에 나왔어요? 집중하세요. 이런 개념이 중요해요. 얘 뭐 때문에 나왔어요? 그냥 양변의 limit, 봐봐. 이 식이랑 이 식이랑 똑같이 생겼다고 했기 때문에 내가 양변의 limit x는 1로 갈 때를 써봤어요. 아니, 똑같은 식이니까 똑같이 limit를 취해도 똑같은 값이 나와야죠. 같은 식인데. 등호 같은 식. 근데 x가 1로 갈 때를 여기에 적용하는 왼쪽에서는 얘가 연속이니까 1에서의 극한이나 함수값이나 같으니까 이렇게 나왔죠. 얘는 뭘로 나왔어요? 미분계수의 정의로 나왔죠. 전혀 다른 과정이에요. 이거와 이거는 똑같은 f'1인데 얘는 fx가 f'이 연속이라서 극한 대신에 함수값으로 구할게 써놓은 거고요. 얘는 진짜 미분을 한 거예요. 미분계수를 구한 거예요. 느낌이 달라요, 둘이. 어차피 문제에서 f'1 물어봤겠죠, 또.
그쵸? 네. 여러분, 이런 디테일 잡는 게 쓸데없어 보이시면은 그냥 수투는 2등급 이상 바라지 마세요. 진심이에요. 아니, 이게 좀 아쉬운 게, 아, 머리 아프네 얘가. 그 아주 어려운 문제? 그러니까 학교에서 낼 만한 1등급을 받으려면 맞아야 될 킬러 문제들을 보여드리면서 아, 이 정도로 디테일하게 이론을 잡고 있어야 돼라고 말해주고 싶은데 마플엔 그게 없잖아요. 근데 제가 이런 과정을 하고 있을 때 그나마 말을 조금 알아들으면 지인이는 알아들을 거거든요. 토요일에 해봐서 어려운 문제들을. 여러분들 공감이 안 가시겠지만 이런 아주 디테일한 개념 하나하나 있잖아요. 제발 좀 잡아주세요. 심각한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뭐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다 설명한 거잖아요. 연속의 정의를 몰라요? 몰라? 현주야?
아니요.
알지? 미분계수의 정의 알잖아. 이거 미분계수의 정의잖아. 이건 연속의 정의로 나온 거잖아. 말을 해주고 있는 거잖아. 그때그때 튀어나와야지.
네.
잠깐만요. 문제가 좀 남았네요. 다음 시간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멘탈도 좀 그렇고 현주 멘탈 특히 좀 걱정되니까 잠깐 쉬자. 5분만 쉴게.
네.
10분 동안 쉬지 말고 5분 만에 좀 빨리 쉬어줘.